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는요, 망고 샤인입니다. 껍질이 굉장히 얇고 향이 망고 향이 나는 샤인머스켓 중에 최고봉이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최고 좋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요. 이제 이 아이는 지금 이 시기에 밖에 먹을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주문 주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말일에서 10월 5일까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주셔서 드시는 게 가장 최적기라고 봅니다. 최상품 보내드리고요. 4kg에 35,000원 무료 배송. 수담이가 약속을 또 지켜드려야죠. 정말 맛있는 노릇짱짱한 껍질이 얇은 망고 향이 나는 샤인. 내가 이걸 진짜 먹어봤어? 이게 샤인이었어? 아마도 드셔보시면은 이런 맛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러분들 믿고 구매해 주시고요. 택배는 수요일날 발송됩니다. 택배는 제가 지금 이제 라방이 또 내일 잡혀 있어가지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택배 발송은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모레 수요일날 택배 발송할 거니까요. 오늘 주문 많이 주시고요. 문자 주문 주십시오. 맛나게 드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늘 맛있는 아이 최고의 상품을 소개시켜드리는 수담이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문 주세요.